다 함께 찬송가 오백사십구 장 부르시겠습니다. 오백사십구 장 내 주여 뜻대로 부르시겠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시옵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비바람 가운데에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또 이월 한 달을 과거로 돌려보내고 삼월 첫째 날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새로운 한 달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특별히 삼월 일일은 삼일운동이 일어났던 날이기도 합니다. 일제 압박에 있던 시기에 교회를 중심으로 애국, 선열 또는 믿음의 사람들이 독립을 위해서 기도하고 나아갔던 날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을 넘어서 이웃과 교회와 나라와 민족, 인류 평화와 전쟁이 없는 세상을 향해서 기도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기도하던 대로 이루어짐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하나님, 큰 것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참다운 평화를 위해서, 진정한 삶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기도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대로 이루어짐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 나온 저들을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오 절부터 사십 절까지 있는 말씀 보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이십오 절부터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해 올립니다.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네가 아내에게 매였느냐 놓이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서 놓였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그러나 장가가도 죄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짓는 것이 아니로되 이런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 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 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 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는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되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마음이 갈라지며 시집가지 않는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만일 누가 자기의 약혼녀에 대한 행동이 합당하지 못한 줄로 생각할 때에 그 약혼녀의 혼기도 지나고 그같이 할 필요가 있거든 원하는 대로 하라. 그것은 죄 짓는 것이 아니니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 그러나 그가 마음을 정하고 또 부득이한 일도 없고 자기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그 약혼녀를 그대로 두기로 하여도 잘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결혼하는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니라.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아멘.
예, 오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 칠 장 후반절부터는 처녀에 대해서, 그 다음에 결혼, 시집과 장가가는 것, 결혼 약혼과 약혼을 진행하는 것, 그리고 주의 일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배경은 전체적인 어떤 일, 인간 윤리나 결혼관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이 아님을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사랑장이라고 하는 것도 전체적으로 사랑이 무엇인지를 정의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것이 그 당시에 고린도 교회에게 적합한 사랑의 모습을 어떻게 나타내야 하는지를 나타낸 것이라면, 오늘 결혼 문제에 대해서도 칠 장에는 고린도 교회 특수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신앙인으로서 바른 삶인지를 우리에게 설명해주는 한 부분입니다. 고린도 교회를 바라보면서 어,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음, 이 경계해야 할 두 가지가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 신앙생활하는데 가장, 어, 이 실수하거나 아니면 잘못되어 가고 있는 상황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는 어, 어제, 어, 묵상하였던 수용적인 사람인지 아니면 배타적인 사람인지, 어떤 한 공동체가, 어, 수용하고 품어주는, 그 다음에 평화를 이루고 치유하고 회복하는 공동체인지 아니면 배타적으로 정죄하고 선을 긋는 공동체인지 하는 것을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교회는 배타적이 되어서는 안 되고 수용적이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이단과 정통 교회의 가장 큰 차이점은 여기에 있습니다. 배타적이거나 이, 아, 아니면 수용하거나. 이단들은 자기의 교리에 맞지 않으면 배타적이고 아니면, 어, 생명도 아니면 조직을 떠나는 사람들에게 음해를 가하는 것도 주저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초대교회하고 다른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모든 사람을 다 수용해서 고백한 사람들을 다 받아들이고 화해 공동체, 용서의 공동체가 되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 한 가지는 그러면 수용하는 공동체만 다 하냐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아, 이 신앙 공동체나 신앙의 사람은 어떤 것에 있어서 어, 집착하는지 아니면 그것을 초월하는지 하는 것이 또 다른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산에 올라가면 높은 산에서 낮은 것을 바라보니까 넓은 마음을 갖는다고 해서 호연지기라고 얘기합니다. 비행기만 타도 산 아래, 비행기 아래에 있는 세상이 작아 보입니다. 높은 세상에 올라가면 아래에 있는 것이 초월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높은 가치를 경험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세상 것이 작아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더 높은 경지에 올라가면 다른 그 이외의 것은 작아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초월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 종교에서도 초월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도의 요가에서도 명상하는데 자기를 떠나서 명상하는 걸 초월 명상이라고 합니다. 또는 불교에서도 해탈의 경지를 올라가는데 해탈은 무념무상, 아, 무의도식 이렇게 모든 것을 초월해서 어, 이, 아, 해탈의 경지에 올라가면 어, 여기에서 우리가 초월할 수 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산 위에 올라가서 호연지기를 느꼈고 비행기를 타서 세상을 작게 보았다고 해서 다시 내려와서 그 싸움 안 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산에 내려오면 똑같이 인간관계이기 때문에 싸움이 있고 감정이 일어나고 물질의 세계에 들어가고 욕심이 생기고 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이것이 잘못됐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초월한다고 해서 초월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떠나려고 해도 떠나지 않는 집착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하면 다른 그 차원을 경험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삼층천을 경험하고 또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성령의 은혜를 입은 것처럼 다른 것을 경험하지 않으면 초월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성령을 받으라, 그리고 어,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에 들어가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에 들어가면 다른 것을 더 뛰어넘을 수 있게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의 위대한 사도들 또는 엘리야, 모세 또는 다윗, 이 모든 선지자들, 위대한 신앙인들은 다 그들이 세상을 떠, 저, 어, 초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초월하기 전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여러분들이 되어서 세상 것도 지켜나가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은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초월한 사람이 다른 세계를 경험할 수 있고 자유, 은혜 이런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갈등의 문제를 얘기하고 있어요. 아내의 문제, 남편의 문제, 윤리적인 문제, 우상숭배의 문제, 은사의 문제 이런 것들을 내면서 사도 바울에게 편지를 써서 고소하고 중재해달라고 얘기하고 치리해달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고 치리하지만 그 문제를 얘기하지 않습니다. 갈등의 문제를 다루는 것이 아니라 그 후의 문제를 다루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인가, 그것은 결혼에 지키거나 결혼을 떠나거나 아니면 감정에 얽매이거나 아니면 물질 속에 있거나 이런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자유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게 될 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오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는 너희, 내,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라고 말하면서 물질과 현실, 세상의 매임에 집착에서 자유를 누려야 진정한 기쁨과 행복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다고 말하고 있고, 삼십이 절부터 사십 절까지는 너희는 오직 주님만을 섬길 때 세상의 것들도 다 함께 아우러서 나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두 가지 차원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세상의 어떤 것보다 더 가치 있는 기쁨과 만족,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것, 그것이 먼저 출발점이 무엇이냐면 첫 번째 묵상은 구속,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최고의 정점은 하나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그걸 복음이라고 얘기합니다. 생명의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피값으로 너희를 사셨으니, 또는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로운 존재, 새로운 구속의 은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의 변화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세상의 어떤 것도 어, 초월할 수 있고 그걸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래서 수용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으니까, 하나님의 용서와 하나님의 사랑의 세계를 경험했으니까 나에게 해를 입히거나 아니면 상처를 주는 사람도 그럴 수 있다고 볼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그 상처를 덮으니까 이 극복해 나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그렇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렇지 못할 때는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 우리는 감정에 치우치거나 물질에 얽매이거나 다른 사람의 허물을 그냥 넘기지 못할 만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clears throat> 결혼하지 않는 사람이면 <clears throat> 결혼하려고 힘쓰지 말아라. 또 결혼한 사람이면 뭐 결혼한 사람의 에, 그 만족하여라 이렇게 말하면서 어, 배우자를 잃었느냐 그냥 그대로 지내라. 아, 그리고 또 결혼하고 싶으면 하라. 또 하고 싶지 않으면 하지 말아라. 아, 도대체 결혼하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아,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다른 차원으로 말하면 그 결혼에 얽매이지 말고 자유함을 들이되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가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집착하면 안 된다. 그래서 신앙의 사람들은 신앙의 사람 만나는 것이 행복이지요. 왜냐하면 세계관이 같고 신앙관이 같아야 그 결혼의 목적도 같고 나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보면 우리가 구속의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면 세상의 삶은 갈등이요, 욕심, 이런 자유 없는 곳에 감옥과 같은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묵상하는 것은, 그러면 우리가 구속의 자유를 누렸으면 두 가지를 우리 본문에서 초월해야, 초월해야 하는데, 첫 번째로는 결혼의 문제 아니면 정욕의 문제, 이런 문제를 다른 말로 바꾸어서 말하면 감정의 문제입니다.
인간관계니까 감정이 없을 수가 없지요. 감정을 초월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감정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감정을 쏟고 하나님의 신부된 사람으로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는 음, 이 환난을 이긴 자들이 되어서 신혼 입은 아, 신부가 될 수 있다. 요한계시록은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삼십 절 말씀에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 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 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는 자들은 우는 자 같이 하지 말며, 이렇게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것을 뭐 반대로 살아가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너무 감정에 얽매인 삶을 초월해서 살아가라. 삶의 기쁨과 노여움, 사랑과 즐거움, 희노애락을 초월하라 라는, 라는 말씀입니다. 신앙생활이 감정에 매여 있으면 신앙생활에 한계가 있습니다. 너무 기쁘고 감정 좋을 때 너무 지나치게 헌신하는 경우도 있고요. 조금 상처받으면 막 떠나기도 하고 이렇게 해야 합니다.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라고 생각하고 베드로 사도의 고백처럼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했으면 그 고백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을 살겠습니다 라고 하면 사도 바울처럼 죽으나 사나 나는 오직 하나님의 것이로다, 이렇게 고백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그럼 구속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했다면 감정을 초월할 뿐만 아니라 인간의 가장 연약한 물질의 욕심도 초월하라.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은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의 행, 형적은 지나감이니라. 다 모든 것이 지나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가 감정, 정욕, 욕구와, 욕구와 또는 물질의 욕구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인데, 그 두 개 속에 얽매이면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나아가는데 지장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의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처럼 살아가되 모든 것을 포기하거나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덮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나라도 이루어지지만 가정도 개인의 공동체도 교회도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평생을 복음을 위해 살아갔지만 그들의 삶의 모습은 쫓겨다니면서 피해다니면서 고린도로, 데살로니가로, 갈라디아로, 골로새로 이렇게 피해다니면서 예수 잘 믿겠다고 한 공동체를 이루며 살았습니다. 그것도 피할 수 없으면 지하로 숨었지요. 로마의 카타콤 아니면 가파도기아, 소아시아 일곱 교회 그 주변에는 지하 큰 도시에 살아가는 많은 초대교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한 가지 유일한 소망이 있었는데 천국 소망을 가지고 현실의 어려움과 고난과 박해는 다 견뎌나갔습니다. 설사 그 박해를 견뎌나갈 수 없다고 할지라도, 화형이 다가오고 사자밥이 된다고 할지라도 그들은 웃으면서 하늘나라에서 만날 것을 약속하고 그 길을 걸어갔던 존재들입니다. 초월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어, 그 향하는 고귀함, 정결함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시시에 살았던 귀족의 아들 성 프란시스는 그 성경을 읽고 가난한 자들에게 모든 것을 나눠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라는 말씀에 감동을 받아서 모든 유산을 다 처리하고 사막에 가서 수도승으로 지냈습니다. 그리고 삶의 모범, 가난한 모, 어, 모든 것을 초월한 비난 삶을 살면서 청빈한 삶을 살아갔습니다. 후대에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인물로 남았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하나님을 위해 살아간다고 하는 의미가 무엇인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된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조금 묵상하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떠나야 할 것 두 가지를 묵상했습니다. 첫 번째는 너무 배타적으로 살아가는 것을 떠나고 집착하는 것을 벗어나서 초월하되 그리스도의 은혜로, 그리고 수용하는 사람이 되어서 십자가의 은혜를 수용하고 그 길을 걸어가서 여러분들의 삶의 흔적에 아름다운 신앙의 족적이 남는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주시는 말씀은 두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보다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훨씬 더 유익이요, 기쁨이요, 감격이며 자유로움이라고 말씀한 것을 묵상하였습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게 하셔서 그리스도의 사람이 모인 공동체가 화목하고 회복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가정이 화목하고 그리고 우리 삶이 복된 자유를 누리는 기쁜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그 은혜대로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는 진정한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삼월 한 달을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는 귀한 한 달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인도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을 들고 하루를 시작하고 한 달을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위해, 저들의 가정과 하는 모든 일 위에, 그리고 우리 좋은연합감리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